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지금 왕자두하고 도담 수확을 하고 있는 농가도 있고 지금 현재 수확을 준비한 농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이 7월 23일인데요. 지금 현재 자두밭에 주로 많이 생기는 것이 지금 현재 보시면 저희가 약을 치는 것은 자두의 잿빛 무늬병과 그리고 신기록해서 지금 현재 자두에 여기 보시면 복숭아 순나방 지금 한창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잿빛 무늬병은 과수탄을 농약을 사용하고요. 지금 복숭아 순나방은 신기록 D 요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조금 비가 오는데도 뭐 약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담배 나방이 너무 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농사 짓는 분들 모두 담배 나방 잘 관리하셔서, 원래 자두 가격은 비싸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돈을 남아있는 자두라 잘 관리하셔서 그나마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금 현재는 중요한 거 담배 나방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